<clears throat> 원리본체론 여섯 번째입니다. 가정맹세. 천주 천지 천지인 참부모님은 문선명 선생님입니다. 그 외에는 이단자 폭파제입니다. 문선명 선생님이십니다. 후계자는 2대왕 3대왕권 문형진님과 문신주님입니다. 여자는 메시아가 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원리 본체론에 저도 이제 배우고 있는데요. 또 부족하지만 이거 하면서 동영상을 찍으면서 저도 영적인 성장과 심정과 인격의 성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자, 배워보시죠. 가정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창조 이상입니다. 천국의 기본 단위는 천국의 기본 단위입니다. 가정은. 천국은 참사랑의 왕국입니다. 참사랑의 왕국에 입적하기 위한 심정과 참사랑의 훈련장입니다. 삼시대의 사랑이 결집된 핵심체입니다. 사회와 국가 질서의 기본 단위입니다. 절대성, 참사랑, 참생명, 참혈통권. 그래서 순결, 순혈, 순애입니다. 순혈, 순혈입니다. 특히 따라서 인간의 영원한 본향은 참가정입니다. 가정맹세는 가정의 뼈요, 핵이요, 질서입니다. 천일국을 이루는 절대 기준이요, 헌법의 핵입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복음 중의 복음입니다. 천국문을 열어주는 열쇠요, 기도 중의 기도입니다. 하늘이 인류에게 주시는 축복 중의 축복입니다. 가정맹세는 참부모님의 생애 전승 기록입니다. 가정맹세는 8절로 되어 있습니다. 이 가정맹세도 가연에서 변경했는데 절대 변경하면 안 됩니다. 어머니가 변경하고 아들이 변경하고 손자가 변경하고 고손자가 증손자가 변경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참부모님께서 만들어준 것은 계속 그대로 가야 되는 겁니다. <coughs> 가정맹세 1절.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본향 땅을 찾아 본연의 창조 이상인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을 창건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참고 주인은 무엇이냐? 관심을 갖는다. 나는 주인이다. 2. 책임을 진다. 3. 보호한다. 4. 육성한다입니다. 가정맹세 2절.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하나님과 참부모님을 모시어 천주의 대표적 가정이 되며 중심적 가정이 되어 가정에서는 효자, 국가에서는 충신, 세계에서는 성인, 천주에서는 성자의 가정의 도리를 완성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가정맹세 3절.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4대 심정권과 3대 왕권과 황조권을 완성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3대 왕권이 들어갑니다. 가정맹세 4절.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하나님의 창조 이상인 천주 대가족을 형성하여 자유와 평화와 통일과 행복의 세계를 완성할 것을 맹세합니다. 가정맹세 5절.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매일 주체적 천상세계와 대상적 지상세계의 통일을 향해 전진적 발전을 촉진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전진적 발전을 촉진한답니다. 가정맹세 제6절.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하나님과 참부모님의 대신가정으로서 천운을 움직이는 가정이 되어 하늘의 축복을 주변에 연결시키는 가정을 완성할 것을 맹세합니다. 하늘의 축복을 주변에 연결시키는 가정을 완성해야 된답니다. 가정맹세 제7절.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본연의 혈통과 연결된 위하는 생활을 통하여 심정문화 세계를 완성할 것을 맹세합니다. 자, 본연의 혈통과 연결된 위하는 생활을 통하여 심정문화 세계를 완성해야 됩니다. 가정맹세 8절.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성약시대를 맞아요. 성약시대입니다. 절대신앙, 절대사랑, 절대복종입니다. 신인의 신과 인간과를 사랑이다 이거죠. 그러면 신인의 일체 이상을 이루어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의 해방권과 석방권을 완성할 것을 맹세하나이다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가정맹세 제8절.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성약시대를 맞이하여 절대신앙, 절대사랑, 절대복종으로 신인의 일체 이상을 이루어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의 해방권과 석방권을 완성할 것을 맹세하나이다입니다. 제가 유종호 회장님한테 오늘 설교 말씀에서 들었는데요. 여기서 신인의 일체 이상을 이걸 잘 알으셔야 돼요. 가연 식구도 이건 모릅니다. 그러면 신인애가 되려면요, 신과 인, 신인입니다. 일체. 애는 빼고요. 우선 신인은 아담이죠. 아담. 마음과 몸이 하나 일체가 된 아담이 하나님 중심 삼고 성전이 되어서 하나님과 종적인 부자지 관계를 형성한 게 신인 일체입니다. 그리고 이 아담이, 완성한 아담이 배필 해와를 받아들여서, 해와를 부인으로 받아들여서 결혼해서 사랑으로 절대성을 중심 삼고 하나가 되면, 일심일체 일념되면 그것이 바로 신인의 사랑이죠. 신과 인간이 사랑애입니다. 애 일체 이상을 이루는 겁니다. 이것의 핵심이에요. 핵심. 이걸 잘못 이해하셔가지고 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감사합니다.